안녕하세요. 장연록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느 네티즌 댓글, 네. 너무나 저에 대해서, 우리 딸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계셨고 또 제 마음을 알아주시고, 네, 이렇게 댓글을 써주셨습니다. 윗선에서 찍어 눌러서 그딴 짓거리 점점점 점 수사 불가피하게 돌아갔겠지만 돈 플러스 감투 조관군 경찰님 법 너무 너무나 잘 알고, 그렇죠. 잘 알고 있어서 그 짓거리로 점점점점 수사했네요. 점점점점. 기가 막히다는 얘기죠. 그리고도 그러고도 그랬겠지, 그랬겠네요. 괄호 열고 전혀 전혀 사람 새끼 아니라서 리꼴. 태도가 본심이다. 리꼴. 피해자는 죽고 동생은 따라 죽고 아빠는 쓰러져 죽고 엄마는 자살미수로 죽지 못하고 살아있다고 피해자 엄마 폭행하고 폭행했죠. 많이 했죠. 그렇지만 까꾸로 벌금은 나한테만 나왔습니다. 큰 소리치고 욕하고 법 농락하고 유인하고 이용해 피해자 유가족 장연록이한테죠. 고소하고 가해자 떼거리에게는 약물 투여 괄호 열고 약물 투여 강간 폭행 납치 감금 돈 뺏고 성추행 공갈 협박 고소 항고 괄호 닫고 고소질 30번 넘게 하고 30번 넘게 하게 만든 담당 수사 경찰관님은 2차 가해자입니다. 확실한 거죠. 가해자죠. 2차 가해자 했죠. 공권력 총발휘했죠. 원흉 리꼴, 살인마 리꼴, 조광군. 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죠? 대한민국 일부 경찰관들은, 제복 입은 경찰관들은 옷에 튀지도 않았는데 너무너무 약 올리고 욕하고 조소를 해서 침을 뱉었는데 옷에 묻지도 않고 저 멀리 뒷걸음 쳤는데도 네, 저는 벌금을 600만 원 맞았습니다. 지금 항고 중입니다. 대한민국 일부 경찰관들은요, 침 한 방울만 튀겨도 피해자를 가해자로 만듭니다. 이것이 썩고 썩은 일부 경찰, 대한민국 경찰관들의 제복 입은 네, 권력입니다. 네, 제가 민사소송할 적에 이성경 변호사님, 또 국가손배소송 A1 김학자 변호사님, 그 외에 여러분들, 세 번째 깡간범인 집 찾아갔다 까꾸로 주거침입이라 하며 폭행당했다며 가정제명으로 까꾸로 나를 고소를 했는데, 네, 무혐의 받았습니다. 벌금 세 번째 강간범인이 벌금 100만 원 나왔다고 거진 4년을 항고까지 하였답니다. 그대로 벌금이 100만 원 나왔습니다. 유지됐습니다. 네, 이 사건을 맡아주신 서혜진 변호사님, 네, 물론 무료로 해주셨죠. 현재껏 변호해 주시고 형사건 형사소송에 무혐의로 받아주신 이재호 변호사님 모두 모두 고맙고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 계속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몰랐던 사실이거든요. 첫 번째 강간 범인이 애미집으로 주소를 옮겨놓은 지가 몇 년째입니다. 3, 4년이 됐습니다. 그곳에서 시위를 하는데 집회 신고를 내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밑에 손 한 뼘 거리도 되지 않는데, 네, 제가 얼굴을 폭행을 당했는데, 네, 기습적이라 맞는 것 못 봤답니다. 그리고 정보과 형사들은요, 정보만 압니다. 들은 얘기입니다. 폭행당하고 폭행하고 맞아 죽어도 개의치 않는, 개입을 하지 않는 과가 정보과랍니다. 저희들은 아니죠. 저는 정보과면은 민생의 지팡이인 줄 알았죠. 저를 도와주는 줄 알았는데 아니랍니다. 중립일 뿐만 아니라 정보만 알 뿐이랍니다. 이 얘기는 현재 형사에 몸담고 있는 경찰에 몸담고 있는 경찰한테 직접 들은 얘기입니다. 무섭죠? 여러분들, 정보과 형사는 절대로 죽어도 맞아도 때려도 모른다고 하는 것이 정보과 형사랍니다. 확실하게 저는 들은 얘기입니다. 네, 2018년 8월 28일 참 팔자가 여기도 많네요. 9년 만에 치러진 장례식에서 네, 황망한 소라의 죽음으로 장례식을 치르지 못한 것이 애달팠다. 여기도 오타가 있네요. 9년 만에 치러진 장례식 아침에 난 독백을 했다. 오늘 같은 날 하늘에서 슬픔을 비와 함께 했으면 했는데 장례식장 안에 있을 적에는 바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혀 몰랐는데 오신 이들의 말씀을 들었는데요. 몇십 년 만에 비가 제일 많이 왔다 했었다. 난 안에 있었기에 몰랐지만 조문객들은 옷이며 양말까지 흠뻑 젖었다. 모든 언론사와 연합뉴스를 맞이하며 하루가 마무리되었다. 쏟아진 비를 뚫고 JTBC죠. 이 사건을 제일 세상에 처음으로 알려주신 분입니다. 네, 소라와 동갑이더라고요. 탐사 코드죠. 손용석 기자님께서도 여지없이 조문 오셨다. 민사소송할 적에는 네, 외국에 계시다. 몇 분 늦은 비행기로 민사소송할 적에 증언하러 오셨더랬습니다. 쏟아진 비를 뚫고 손용석 기자님께서도 여지없이 조문 오셨다. 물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네, 그때도 지금도 오늘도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1차로 마음의 짐은 덜었다. 음식과 같이 산소에 음식과 함께 다음날 산소에 다녀왔다. 얼마 지나지 않아 법정에서의 고소 전쟁이 시작되었다. 현재는 물론 앞으로도 계속 될 것이다. 네, 여러분, 조관군과 가해자 12마리는 범죄자입니다. 범죄자입니다. 네, 민사 형사 사건에서 판결난 판결문을 이 세상에 남기고 보이고 읽고 하기 위해서 제가 여지껏 살았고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범죄자입니다. 여러분, 어제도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네, 고소왕이 네, 여의도 어느 기획사에 이사로 있답니다. 이사인데 연인 사건 후로 얼굴은 보이지 않지만 외국 보조 출연자들은 열심히 공급을 한답니다. 어디서 어떻게 어느 드라마에 공급을 하는지 여러분들 제보를 해 주십시오. 꼭 부탁드립니다. 제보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의도 바닥에서, 방송계 바닥에서 보조 출연자 담당으로 캐스팅하는 일을 하지 않는다면 저는 더 이상 시시비비하지 않겠습니다. 그 바닥에서 일을 하지 않는다면 나 또한 아무 말도 하지 않겠다. 오직 첫 번째 강간범인과 찾아내어 세 번째 강간범인만 끝까지 쫓아갈 것이다. 쫓아갈 것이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함무라비 법이죠. 나는 대한민국의 거룩한 엄마였다. 우리 딸들의 20년 후에 만나자라는 20년 숫자를 갖고 끝까지 싸울 것이다. 여러분들 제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